소시지 좋아해?
아, 소시지 좋아하죠.
그치 그치. 어? 게임도 좋아해줘. 이거 재밌어.
네. 혹시 이거 광고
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좋아해서 하는 거야. 네, 이거 모바일 게임 맞고요. 안드로이드랑 그 아이폰 쪽에 싹 다 어, 있더라고요. 다행히도. 일단 여기서 보시면 지금 이렇게 시즌 패스도 있거든요. 어, 귀여워. 돼지다. 어, 와, 그러니까 잘 만들었다. 이거 배틀로얄에도 있는 템인가? 이거 막 이렇게 돼지 타고 다니는 게? 이제 괜찮죠? 좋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아, 배틀 패스 템들도 있고요. 배틀 패스 보시면 레벨에 따라서 이렇게 토끼 <laughs> 소시지맨 아, 이런 것도 있고 차 같은 것도 있는 것 같고 황금 장미, 레인보우 보급함 막 이런 식으로 레벨업 할 때마다 좋은 게 많네요. 칠십오 레벨. 야, 라이더 소녀 세트, 레드 부스터, 역행 못 참지. 그리고 백 레벨 되면 전설 레이서 세트까지. 이렇게 시즌 패스들이 쭉 있네요. 캐릭터 좀 꾸미고 할까? 지금 제가 이제 지금 꾸민 거는 하나도 없는데 이게 좋다 하더라고. 아, 지금 열 개 구매하면 십 퍼센트 할인도 하네. 이걸로 뽑을 수 있는 거구나, 캐릭터를. 오케이, 뽑아보자고. <laughs> 오, 귀여워. 혼시의 연주? 오, 야, 티타늄 뮤직 캐치 세트? 바로 착용? 바로 좋은 세트가 하나 나오는데 하나 하자마자? 아니야, 아직 돈이 있어. 나 사천 원이나 있거든? 오, 총 스킨도 두 개, 두 개 얻었고. 야, 그래도 전설 뽑으면 좋지. 오, 야, 이거 전설 아니야? 이거 떴네, 이거. 무기 케이에스지, 어, 일렉 기타. 전설 금방 뜨는데? 어, 야, 야, 또 떴는데? 야, 확률 너무 좋은 거 아니냐? 와, 뭐야, 얘, 얘, 얘도 이쁠지도. 아, 이 정도면, 야, 이거 얻을 필요가 없네. 남캠 버려. 어, 가자고. 맵들은 이제 오른쪽 밑에서 정할 수 있는데 레인보우 아일랜드가 약간 국룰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솔로로 손부터 풀자. 와, 이렇게 고장난 <laughs> 약간 이, 이 약간 고철덩어리 버스를 타고서 맵이 보이고, 맵도 이렇게 누르면은 확대가 되고 이렇게 미션들도 있네요. 이거 누르면은 딱 떨어질 수 있고. <laughs> 귀여워, 캐릭터가. 도착.
건물 안에서 장비를 찾아보세요.
오, 이렇게 튜토리얼도 귀엽게.
숨을 수 없는 위치에서는 공격을 쉽게 받을 수 있습니다.
오, 오케이. 자, 이 에너지 총은 뭐지? 한번 써볼게요.
와, 이런 것도 있네. 약간 저격 라이플 같은 느낌이죠? 아, 야, 이렇게 헬멧도 있네. 어. 뚫어뻥, 야, 귀엽다. 야, 뚫어뻥. 야, 또 보여줘야지. 또 광고주님 또 깜짝 놀래켜야지 내가. 아니, 이 스트리머가 우리 게임의 인재? 이러면서 딱 그냥 수영할 줄 모르는 건 아니거든. 오야, 야, 오리, 야, 오리, 오리 이거 튜브도 이렇게 낄 수 있다. 야, 점프를 이렇게 두 번 누르면 이렇게 더블 점프도 돼요. 이런 식으로 더블 점프하면서 이렇게 쏠 수도 있는 거지. 발소리다. 카츠. 아, 자기장이 이렇게 위쪽에 있고 레드 존이 있네요. 보면 위쪽으로 가야겠지. 어, 어, 가누 카드는 뭐야? 가누 스킬 사용 가능? 야, 이게 뭐야? 궁금하다. 아, 이런 게 있구나. 이게 삼 스택이 쌓여있네. 그리고 아, 뭐야. 그래서 이게 지금 가누 카드고 이렇게 또 다른 카드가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약간 영웅들의 카드. 그런 카드를 먹으면 그 스킬들도 따로 쓸 수가 있네요. 누구세요? 저 자식이. 안 되죠? 너무 빡고수죠 지금? 네, 광고주님 깜짝 놀랐죠 지금? 오, 뭐지? 이 소시지맨 대회라도 있으면 꼭 이 사람을 영입해야 되겠구만 이러면서 지금 제트윙 카드. 야, 이것도 한번 써보자. 전송 캡슐도 이걸 쓰면은 아, 이렇게 하늘로. 야, 이거 전략도 여러 가지 쓸 수 있겠는데 이러면? 야, 뭐야. 와, 이거 뭐야. 아니, 잘 만들었는데? 아, 진짜로. 아니, 이건 뭐지? 아, 연막탄. 아, 연막탄 되게 귀엽다. 그리고 이렇게 슬라임을 잡으면 템도 줘요, 중간중간. 자기가 파밍을 좀 못했다? 이렇게 약간 알피지 요소처럼 슬라임을 잡게 되면은 이렇게 파밍도 할 수가 있습니다. 서로 못 맞추죠? 이게 낭만. 저 호랑이 살려달라고? 아, 호랑이 울고 있구나. 몬스터한테 갇혀서. 호랑아 걱정 마. 나만 믿어. 어딘지 안 보이죠? 후. 호랑이 내가 지켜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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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임 미스.
총 쏘는 맛은 저번에 비교해서 어떠냐고. 어, 괜찮은데? 총 쏘는 맛 좋아요. 진짜 에프피에스 하면서 어, 딱 야무진 것 같은데 지금? 그러니까 카드 쓰는 게 더 간지지. 수류탄 어? 아, 참나 이거 능력 능력 쓸 수 있는 게임에서 그냥 요즘 시대에 수류탄 쓴다? 약간 뒤처진 거지. 틀딱이지 틀딱이. 제일 좋다. 무조건 일 등이야. 한 명 남았죠? 뭐야? 자기장이 터져 죽은 것 같은데? 아, 내, 여, 내 날아서 삼 회 연사 배율. 아, 아깝다. 멋있는 장면 나올 뻔했는데. 육즙 팡팡. <laughs> 아, 이렇게 퀘스트 받으면, 야, 이거 퀘스트 받으면 이거 돈도 주는데, 얘들아? 어, 개꿀. 못 참는다. 스쿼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스쿼드는 매칭이 조금 걸리는 대신에 어, 외국인 분들이랑도 많이 할 확률이 높대요. 아니면 이게 친구들끼리도 할 수가 있나? 막 훈련장도 있고 그러는데. 야, 근데 훈련장은 잘 만들어놨다. 개인 훈련장, 단체 훈련장, 커스텀 룸까지. 배틀 파티 어, 이런 모드도 있고 아케이드 모드도 있네. 어, 지금은 이제 나오고 있는데 소시지 대운동회, 팀전. 하지만 어림도 없지. 오, 야, 금방 잡혔는데? 어, 누구야? 안녕 얘들아. 안녕 현, 현구야. 모지 안녕. 너희 말을 못하는구나. 나 혼자 열심히 할게. 아, 딱 봐도 이 일 렙들 이거 지금 구 렙인 내 고인물인 내가 좀 캐리를 해줘야겠구만. 얘들아, 내가 이 판 집도한다. 너희들을 일 등으로 보내줄 사람이 바로 나다. 나만 믿고 따라오면 너희들 영광의 육즙 팡팡 얻을 수 있다. 알겠니? 어, 우리는 이제 여포 파티이기 때문에 이제 레인보우 신전 먼저 뛰도록 하겠다.
이동해주세요.
일단 이거 뛰는 거는 무조건 한 천 미터쯤? 아니야, 지금 뛰자. 오케이 오케이. 아, 잠시만, 야, 이거 레이디의 파 치마 치마를 이거. 어, 안녕하세요.
아, 저, 안녕하세요. 네.
그 유튜브 보세요?
음, 유튜브 보긴 하죠.
푸린 알아요?
네.
저예요.
푸린 잘 봐요.
어, 진짜요?
네.
아유, 아유, 푸린입니다, 푸린.
혹시 푸린이세요? 아, 네.
들려요?
아유, 들려요.
네.
네?
근데 나, 나 잘 본다면서 막 본 것 치고는 너무 영혼이 없는데 약간 그냥 어, 네, 그러네요. 네, 이렇게.
이게 제 목소리가 그래서예요.
음. 아, 그런 거예요? 어, 일단 합시다, 저희.
제가 근데 이거 처음인데요?
아유, 제가 고인물이에요, 이거. 저 이거 프로 선수예요. 지금 나 레인보우 신전 있거든? 다들 파밍 편하게 해봐. 우리 일 분 있다 만난다. 일 분 있다. 현구야, 너는 어딨니? 넌 왜 거기 있어? 너는 왜 물에서 헤엄치고 있어, 현구야?
아, 제가 처음이라 했잖아요.
아, 그치. 그렇게 했지. 어, 맞아. 미안하다. 조족.
지금 첫 판인데 바로 만났어. 푸린.
야, 이 갓게임이라니까, 얘들아. 어? 재밌어, 게임이.
게임이.
어디?
이게 뭐지?
야, 뭐야, 이거.
어, 가방 어떻게 봐요? 가방은 이거? 아, 여기 있네.
야, 사 번아 뒤돌아와 형구야.
이거, 어?
안녕?
안녕하세요.
야, 너, 너랑 놀아주러 왔어. 내가 너를 지켜줄게.
네.
우린 지금 저기 삼 번, 이, 삼 번이랑 합류를 해야 돼. 알았지?
네. 근데,
나 따라와. 진민자, 내가 이거 보여줄게.
네.
이거 봐봐. 이쪽 와봐.
근데, 좀 심한 거 아니에요?
이게 어?
잼, 저, 제가 잼민인데요? 제, 형은 오 학년인데?
사, 사 번, 사 번, 아, 사 번은 오 학년이야?
어, 어디? 네, 오 학년이에요. 제가 삼 학년이고요.
너는, 아, 넌 삼 학년이고?
네.
그러네. 현구는 고학년이네. 미안하다.
응.
그 현구야, 내가 이거 신기한 거 보여줄게. 봐봐. 저기 이제 붙는 법.
응.
저기 이, 삼 번한테 팀원한테 어떻게 합류를 하냐. 여기서 이런 걸 쓰면은
어? 어, 뭐야?
안녕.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아니, 이 번 왜 나갔어? 아니, 야, 여기, 여기 와봐. 이거, 이거 너희, 너희한테 필요한 템.
근데 오늘 왜 이거 있지?
모자, 너 이거 진짜 꼭 먹어야 돼, 너.
아, 그래요?
어.
저 빨리 갈게요.
형은 어릴 때 이걸 안 먹었어, 지금. 나도 이거 이런 거 먹었더라면 이렇게 살진 않았는데. 모지 나갔는데?
어, 총.
현구야, 모지 너 친구 아니니?
뭐가요?
모지 너 동생 아니야? 삼 번?
아니, 아니에요. 제 동생은 지금 제 거 구경하고 있어요.
아, 아니. 어. 아, 그래?
네. 일 번 저기 있다.
봐봐, 일 번. 너 혼자 나를 찾아왔어. 역시 고학년. 역시 오 학년.
응.
어, 여기 왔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푸린님, 같이 가요.
어. 어, 일로와, 일로와.
무슨 템이길래 그러시는 거지?
이거 와봐. 이거 먹으면 키 커진대.
깊어지는 거요?
음.
어, 야, 응?
이런 거 많이 먹어야 돼.
아,
어? 나중에 키 작으면 끝이야, 나처럼. 너는, 너, 너는 꼭 키 커지려면 그 일찍 일찍 자고 되게 중요해.
네.
키 커지는 거에 좋다는 건 다 먹어야 돼.
음, 저 그러다가 토한 적 있어요.
그 엄마, 어머님, 아버님한테 얘기해서 키 커지는 거 다 먹여달라 해. 그거 진짜 중요해, 인생 사는데. 여기 버섯 하나 더 있다.
어, 왜? 어, 버섯 있네.
어.
가방에서 버섯 좀 먹어야지.
어, 사람, 사람! 사람 내려온다. 앞에.
아, 진짜 버섯 야?
와, 나이스!
내가 다른 거 몰라도 먹을 때 장난친 거 용서 못해.
아, 먹을, 뭐, 장난치. 아, 그거 용서 못하지, 그거. 야, 너 키 커졌어!
왜?
<laughs>
와, 야, 너 진격의 거인이야 거의. 아, 여기 사람 있다.
에이, 진짜.
잡아라, 잡아라. 가자, 가자, 가자.
버섯 먹으려 했는데.
가자. <laughs> 나이스, 나이스.
에이, 진짜 버섯 먹으려 했는데.
그니까 아니 버섯 먹는데 방해를 하고 있어 이거. 우리 저희가 사람들 죽이러 가자.
네. 어, 소시지도 밟아주러 가야지.
소시지 좋아해?
아, 소시지 좋아하죠.
그치, 그치. 어? 게임도 좋아해줘. 이거 재밌어.
네. 혹시 이거 광고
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좋아해서 하는 거야.
돈 받은 거 아니죠?
아니야, 아니야.
진짜, 진짜죠?
형은 원래 에프피에스 게임을 좋아해. 이렇게 총 쏘고 이런 배틀 로얄 게임.
네.
어, 어 저기 S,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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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총 들어, 총 들어! 총 들어!
네.
총 들어!
아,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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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미니건을 무시하고.
이 자식 미니건을 무시하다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저기 살리, 살리는 거 있다.
어, 이거 사람 살리는 건가?
네, 이거 부활 지점인데요?
오.
근데 여기에 뭐 나온, 뭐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아, 그러네. 이거 막 돈, 돈 넣으면 살릴 수 있나 보다, 이거.
아, 명품 넣어야 돼. 응.
어, 뒤에 사람.
어이, 뭐야?
S방향. 어, 거기, 거기, 거기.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거기.
붕대, 구급상자.
잠시만.
내가 저도 도와주세요.
오케이, 기다려봐.
에이.
도와줬어, 도와줬어.
어, 죽였다. 어휴. 어, 빨리.
거의 이제 아홉 명밖에 안 남았다. 우리 일 등 하겠는데?
응.
나 이거 너 줄게. 이거 먹어, 이거. <laughs> 어허, 야, 커졌다. 어, 가자, 가자, 가자. 진격의 소시지.
푸린님도 줄게요. 푸린님도 줄게요. 할게요.
나도 먹는다. 나도 커져.
게임에서라도 키 커야죠.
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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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람. 백오 방이야, 백오 방이야. 어, 거기.
어?
여기, 여기 밑에, 밑에.
어디?
여기 있었어.
어, 밑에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대포 있다. 아, 어디 있어? 어, 어, 죽였네.
여기, 여기. 나 죽였어.
어씨, 저기 있네.
어, 뒤에 저기 있다, 거기.
응, 멀리. 어, 잠깐만요. 아야.
나 죽여줬어.
사람들이 아주 그냥 맛집이네.
그니까 아주 맛집. 어, 여기 앞에 살아, 앞에 살아.
오, 나이스 나이스.
뭐죠? 에? 미니건!
아까 민이가 다 떨어졌지 않았어?
아, 미니건.
있어. 야, 몇 대야? 오.
야, 우리 일 등 했어! 우리 일 등 했어, 현구야!
와.
<laughs> 아유, 수고했다. 어. 이 게임 많이 사랑해줘, 현구야.
네.
이거 보면 아까 내가 사, 사격이 자동으로 갔던 게 그 자동 사격이 켜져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격 모드가 어느 정도 거리나 이럴 때 에임에 들어오기만 하면 자동으로 쏠 수 있는 그런 게 있나 봐. 음, 그래서 내가 아까 에임을 정확히 상대한테 갖다 대면 총알이 나갈 때가 있었는데 그게 아마 이 모드였나 봐요. 어. 아, 근데 게임 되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어, 적절히 잘 요소가 잘 돼 있고 어, 스킬도 쓸 수 있고 총 쏘는 것과 막 더블 점프부터 시작해서 약간 화려한 액션도 펼칠 수 있고 텔포라던가 위로 순간이동이라던가 되게 전략적으로 쓸 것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어, 생각보다 캐주얼하고 아기자기한 게임인데 불구하고 이 짜임새가 되게 잘 짜여져 있다는 거에 정말 놀랐습니다, 진짜로. 그리고 여러분들 이 귀여운 재민이 친구들도 또 만날 수 있다는 점 저는 일단 강력 추천하고요. 일단 재밌게 보신 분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트위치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소시지맨은 여기서 녹화 종료하도록 하죠. 그러면 유바.